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시인데요. 다윗의 생애를 살펴보면 참 파란만장하게 살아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고요. 그리고 굴곡진 그런 굽이굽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다윗은 여러 종류의 시편을 남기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다윗은 목동이었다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2대 임금이 됩니다. 왕이 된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좋은 일이지만 한편으로는 참 두렵고 또 책임감이 있고 그런 자리가 바로 왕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이 왕좌에 올라서요, 이렇게 그 왕의 직무를 참 이렇게 순탄하게 수행하면 좋은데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다윗의 생애는 참 파란만장했다. 그래서 목동에서부터 왕이 될 때까지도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고요. 그것은 조금 생략을 하더라도요, 왕 위에 올라서도 다윗에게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자리에 한번 이렇게 딱 직책에 올라가면 사람들이 잘 따라줄 것 같죠? 그런데 머리 아픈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예? 막 찌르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이죠. 예. 본인은 그 자리에 없으면서 막 이렇게 막, 응? 만약 본인이 그 자리에 한번 가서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그분보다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왕위에 올라서 이렇게 하는데 이 여러 가지 이 정치 공학적이고 역학적인 관계가 얽혀서 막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지파가 있기 때문에 이 지파별로도 막 알력을 가지고 싸우는 겁니다. 다음에는 우리 지파가 왕이 돼야 돼. 이렇게 싸우는 거죠. 다윗은 유다 지파인데 사울 왕, 1대 왕이었던 사울 왕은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에서 다윗을 엄청 미워하는 겁니다. 다윗 네가 우리 지파의 힘을 뺐다. 그래 막 지파별로 싸우고 알력을 가지고 막 서로 경쟁하고 대립하고 이러다 보니까 다윗이 왕의 직무를 수행하는데 얼마나 곤란하고 힘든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다윗이 자기 아들마저도 자기를 돕는 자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믿을 상대는 가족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아들도 다윗에게 힘이 되지 못합니다.
자기 아들인데 아버지를 도와서 막 이렇게 힘이 되어주고 도움을 주고 이래야 되는데 자기 아들조차도 다윗에게 반기를 들어서요, 반역을 했다. 여러분, 얼마나 그 마음이 쓰라리겠습니까? 자기 아들인데 그것도 첫째 아들, 맏아들 압살롬이 그 왕권을 빼앗으려고 반역을 했다. 그래서 군대를 이끌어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 아버지를 몰아냈다. 여러분, 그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요, 야, 이 얼마나 다윗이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내 아들이, 내 딸이 나의 후원자가 되고 나를 돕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맏아들이 나를 반역해서 몰아낸다. 그래서요, 오늘 이 시편의 배경은 그 압살롬의 반역에 의해서 쫓겨가는 그 다윗의 모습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 패잔병처럼 몇몇의 신하들과 함께 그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쫓겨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 중에 한 사람이 시므이가 있습니다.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와서요, 이 쫓겨가는 다윗을 보고 막 조롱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일국의 왕이었던 사람이 아들에 의해서 쫓겨가는구나. 아이고, 저 신세 봐라. 그러면서 막 돌을 던지면서 다윗에게 저주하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 사람이니까 유다 지파였던 이 다윗을 싫어했던 거죠. 그러니까요, 이렇게 쫓겨가고 있는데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다윗에게 돌을 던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막 저주하는 겁니다.
가거라, 가거라. 그 장면이 사무엘하 16장에 기록됩니다. 그 내용을 읽어보면요, 시므이가 막 저주를 하는 거예요. 이 가라, 가라, 이런 뭐한 사람아 이러면서 막 저주를. 야, 여러분, 이게 반역이 일어났지만 아직까지 다윗은 왕입니다. 그런데 이 시므이라는 사람이요, 먼지를 일으키면서 돌을 던지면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인간적으로 신하에게 명령해서 당장 저놈의 목을 베어라, 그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는가? 그게 오늘 본문 1절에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하였도다. 아멘. 뭐라 그럽니까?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 시므이가 다윗 앞에 있지만 나는 내 입에 재갈을 물리라. 이 악인 시므이가 내 앞에 있지만 나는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겠다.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 네? 그리고 2절을 보면요, 내가 잠잠하여 선한 말도 하지 아니하니 나의 근심이 더 심하도다. 내가 옳고 그른 말도 하지 않는다. 시므이 앞에서 시시비비를 따지지 않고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겠다.
그래, 이 사무엘하 16장을 보면요, 다윗의 신하가 저 시므이를 제가 죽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요, 다윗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가만 놔둬. 하나님이 저 시므이를 시켜서 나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시므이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께 맡겨라. 3절 말씀이죠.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뜨거워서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불이 붙으니 나의 혀로 말하기를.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해주셔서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해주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시므이 앞에서 저렇게 저주를 당해도 하나님이 나의 연한을 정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다윗은 얼마나 지혜로운지 하나님 앞에서 인생의 한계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그 다윗의 곤경을 당하는 그 상황 속에서 다윗은 주님이 나의 연한을 정하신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요, 이제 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시작. 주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은 그가 든든히 서 있는 때에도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이니이다. 아멘. 뭐라 그래요?
주님께서 나의 날을 한 뼘 길이만큼 되게 하셨다. 아무리 많은 부귀영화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아는 자는 야, 내 인생의 길이가 한 뼘 길이만큼 되지 않는다. 주님을 아는 자. 이 얼마나 지혜로운 고백입니까? 여러분, 40대가 되면 인생이 40km로 간다 그러죠. 50대가 되면 인생이 50km로, 60대가 되면 60km로 가고, 70대가 되면 70km로 가고. 여러분, 인생이 주님이 정하셨을 때 한 뼘 길이만큼 된다. 인생에 이것저것 다 이렇게 누려보아도요, 주님 앞에서는 진실로 모두가 허사뿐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깨달은 것이죠. 여러분, 인생이 조금 남으신 분이나 많이 남으신 분이나 한 뼘 길이만큼 되지 않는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고백하고 싶은 마음은 7절에 나오죠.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에 있어서 무엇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갑니까? 힘입니까? 또는 나의 어떤 능력입니까? 다윗이 고백한 입장에서 우리가 본다면 한 뼘 길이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많이 남은 것 같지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진정 무엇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지 저는 정말 다윗과 같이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가는지. 그래, 주님께 소망만 있겠습니까? 주님을 소망으로 삼은 자는 주님께 생명이 있고 주님께 소망이 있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을 진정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다른 사람에게 물어볼 필요가 없고요. 나 자신에게. 나는 과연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나의 소망이 무엇인가? 진정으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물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여러 종류의 시편마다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8편 1절 2절 말씀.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여러분, 이게 다윗의 고백이죠. 지금 이 시점에 다윗의 나이가 70, 80이 아닙니다. 90이 아닙니다. 앞으로 창창하게 남아있는 이 나이대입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너무 쉽게 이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속을 수 있습니다. 마치 어떤 능력이, 마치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이 그게 나의 소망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다윗에게 진정한 지혜와 깨달음을 주십니다. 다윗아, 그게 너의 인생의 소망이 아니야. 봐라, 주님이 얼마나 너를 낮추시냐. 그러니까 다윗이요, 그렇게 시므이의 일을 겪으면서 이제 내가 뭐 바라겠습니까? 나의 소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 예수 믿는 자로 살아간다면 주님이 나의 소망인 것을 고백하면서 살아갈 때 그분에게 참 소망이 있고 생명이 있고 은혜가 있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죠. 다윗의 고백처럼 인생은 한 뼘 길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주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이 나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날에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리고 이 세상에서도 주님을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디에 소망이 있습니까? 참 이 다윗의 깊은 고백을 통해 우리의 삶을 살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우리의 인생의 소망이 주님께 있음을 늘 고백하며 주님이 나의 힘이요 생명이요 소망이 되심을 늘 주님을 사랑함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